네, 빨리합니다. 네, 카카오뱅크죠. 카카오뱅크에서 네, 펀드를 들 수 있는 네, 상품이 나왔는데, 어, 들지 않아도 되고요. 네, 그냥 뭐, 그 무슨 테스트인가요? 투자 무슨 테스트인가? <laughs> 네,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네, 그것만 해도 되고, 백만 원 열 명, 천만 원이죠. 십만 원 백 명, 천만 원이고, 오만 원 천 명, 오천만 원. 요게 합이 칠천만 원. 요거는 얘네들은 좀 싸게 사니까 한 삼천오백 원 정도 할까요? 삼천오백만 원. 네. 딱 일억 예산 정도로 네, 하는 이벤트고요. 어, 스타벅스 일만 명, 좀 숫자가 많아 보이긴 한데 카뱅 회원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네, 이 이벤트의 제목 링크는 여기 제목 아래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 펀드 가입할 필요 없고 이십구일부터 시작했고요. 이월 십팔일까지인데 투자 성향 테스트만 해도 칠천만 원에 플러스 스타벅스 일만 명이고요. 투자 성향 테스트만 하고 네, 성향 결과만 받으면은 일월 십오일 이후 참여자 다 가능하고, 음, 밑에 눌러서 하면 되고요. 음, 가입하기 누른다 해서 가입되는 건 아니고, 예, 질문 일곱 개만 답하면 됩니다. 네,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삼백만 원 초과. 당연히 빨조하는 삼백만 원 초과고, 투자 어디까지 해봤냐? 웬만한 투자는 다 해봤죠. 네, 돌멩이도 사고 파는 현실인데, 네. 피이알, 비비알을 설명할 수 있나? 네, 설명 가능하고, 네, 투자를 대하는 나의 자세, 원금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죠. 네, 그러나 혹시나 몰라서 손실보험보다 수익이 제일 <laughs> 중요. 네, 돈이 제일 중요하죠. 네. 손실이 어디까지 가는가? 손실이 있으면 안 되겠죠. 네, 손실은 절대 안 되는 거죠. 그러나, 어, 펀드 가입, 가입을 할 수도 있으니까 더 큰 손실도 괜찮다. 더 큰 손실 괜찮은 사람이 세상에 어딨나요? 네, 펀드 가입하면서. 돈이 항상 즉시 필요하죠. 네, 삼 년 이후에 필요한 돈을 갖고 있을 정도면 금융 취약 소비자인가? 금융 취약 소비자 같은데 주부에 더 가까운 <laughs> 생활을 하고 있는, 네, high risk high return 아닌데, 네, <laughs> 안전한 것만 투자하는데, 네, 이러면, 이러면 끝나는 거겠죠? 네, 펀드 가입할 필요 없고, 네, 카뱅에서 무슨 이벤트 할 때 가입된 게, 어, 개인 사업자 통장 일만 원가? 어, 카뱅, 지난번에 무슨 일찍 일어나는 건가? 아침마다 뭐 클릭하면 이런 식 들어오는 게, 거기 때 스타벅스 하나 되는 거에는 별로 된 기억이 없어요. 네. 신한은행이나 신한금융지주 이쪽 이벤트 하는 거 보면 뭐 삼십억씩 뭐 나눠주고 그러는데, 네, 돈이 없죠. 그 돈이 없는 카카오는 대주주들은 라고 풀리자 말자 자기 주식 다 팔고, 네. 상당하기 전에는 대단한 회사에 그냥 떠벌리더니 대주주들은 팔고 다 도망가고. 네, 하여튼 링크는 여기 아래에 <laughs> 남겨져 있고요. 어, 재미로 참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